행정관님이 야, 현호야 너는 주계 좀 도와주라 하는 거예요. 요리하는 곳이에요. 주계병 선임을 뭐 부식 다듬고 이런 거를 계속 도와드렸어요. 근데 그 선임이 삼 박 사 일 동안 외박을 나가는 동안 백 인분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된 거죠. 근데 그때 제가 들었던 생각 중에 하나가, 왜 나는 이 메뉴가 맛이 없는데 이 메뉴는 왜 있지? 이건 사람들이 먹지도 않는데 이 도대체 메뉴들 왜 맨날 나오지? 그래서 제가 첫날 한번 메뉴를 한번 뒤틀어 봤어요. 그래서 뭐 돼지고기 김치 볶음이라는 말도 안 되는 메뉴를 한번 제가 만들어 봤단 말이죠. 중대장님, 행정관님이 어제 먹었던 거 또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. 그 사람들이 다들 너무 맛있게 먹고 어제 먹은 거 또 해달라 그러고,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메뉴를 막 다 뒤틀어 봤어요. 휴가 갔던 선임이 돌아와서 다시 요리를 하니까 선임들이 아 이거 못 먹겠다고 오현호로 바꾸라고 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일병 때 그렇게 지옥 같은 그런 부대에서 처음으로 인정을 받고 어머니한테 전화해서 막 물어보고 레시피 손으로 일일이 다 적으면서 말도 안 되는 메뉴들을 군대에서 막 많이 했어요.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. 하면 안 되잖아요. 근데 실제 거기 있던 모든 사람들이 다 좋아했어요. 그래서 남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는 선에서는 룰 브레이커가 되는 연습들을 많이 해봐야 한다. 혼날 수도 있고 때로는 욕먹을 수도 있고 때로는 뭐 잘 안 될 때가 많아요. 근데 그 시행착오 중에서 갑자기 하나가 터지는 순간들이 와요. 그 시행착오가 나만의 비밀 병기를 만드는 순간이 옵니다.